오늘은 복음묵상 이백칠십삼 번째 시간으로 그리스도의 의로움으로 생명의 부활을 소망할 수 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에 무덤 속에 있는 자들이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은 우리가 육체의 죽음을 맞이할 때 우리의 영은 육체와 분리되어 그 즉시로 하나님의 영광 안으로 들어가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까지 안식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날에는 무덤 속에 있는 자들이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데 살아있는 자들보다 먼저 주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던 우리의 영과 무덤 속에 있던 우리의 육체가 주님의 재창조에 의해서 결합되어 영화롭게 부활함으로 주님을 맞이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는데 성경이 말씀하는 선한 일은 무엇일까요? 성경이 말씀하는 선한 일이란 하나님이 죄인을 구원하기로 결정하신 의로운 결정을 믿어 구원에 이르고 그 구원의 기쁨을 통해서 즐거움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삶을 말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선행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운 결정과 그 의로운 결정에 기쁨으로 순종하여 죄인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우리를 위한 그리스도의 의로움 때문에 우리는 생명의 부활을 소망할 수 있습니다.